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지식재산과 관련한 어려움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해드리기 위해 글로벌 IP스타기업 사업이 있습니다. 글로벌 IP스타기업 지원 대상은 중소기업이어야 하며 수출 실적 관련 자료 또는 수출 계획을 제출하시면 지원 가능합니다. 글로벌 IP스타기업에 선정되면 기술, 디자인 동향 분석 및 전략 제시, 디자인 개발, 브랜드 개발, 해외 출원 비용 지원, 기업 아이피 경영 진단 구축, 특허 and 디자인 융합 개발, 특허 기술 홍보 영상 제작 등 최대 칠천만 원 이내에서 지원해드립니다. 특허청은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총 천사백오십사 개의 글로벌 IP스타기업에게 특허 분석을 통한 신제품 개발, 변화하는 소비자 기호에 맞춘 디자인 개선, 해외 시장에 특화된 브랜드 개발 등을 지원해왔으며 글로벌 IP스타기업은 매출액, 수출액, 고용 규모와 같은 주요 경영 지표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IP스타기업은 매년 일월에서 이월에 모집합니다. 신청 및 접수는 전국 열여섯 개 지역에 위치한 지역지식재산센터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해외 도약을 위한 글로벌 IP스타기업. 특허청과 한국발명진흥회가 함께합니다.